코덕 아닌 사람이 하는 화장품 리뷰! 바로 오늘은 어반디케이입니다. 제가 왜 어반디케이를 샀냐? 바로 왕좌의게임 콜라보 때문인데요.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었어요. 그런데 한국에 딱 100개가 들어온다는 거예요. 섀도우가 100개! 100개! 아니, 만약에 개수 제한을 두지 않았더라면 저는 사지 않았을 겁니다. 하지만 100개라는 소리를 듣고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이번이 왕좌의게임 마지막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사실 저는 코덕이 아니기 때문에 면세점이 아니라 이런 온라인 쇼핑몰에서 제 돈 주고 산다는 거는, 화장품을 제 돈 주고 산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저 심지어 정말 피규어도 제 돈 주고 사지 않는데 여하튼 네, 샀습니다. 어반디케이에서. 그렇습니다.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딴딴다라란 딴다라란 딴다라란 딴딴딴딴. 네, 우선 제가 산 거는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. 이거는 아이섀도우 팔레트고요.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 브러쉬입니다. 사실 이거 말고도 하이라이터, 립스틱, 그리고 lip and cheek 등등 출시를 했었는데요. 한국에는 제가 알기로는 립스틱이랑 아이라이너는 출시하지 않고 나머지 것만 출시했습니다. 그리고 전체 다 있는 세트도 한국에는 출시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앞에서 말했듯이 이거는 제 돈 주고 사기엔 제가 정말 아까워하는 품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딱 두 개만 샀어요. 갖고 싶은 거. 솔직히 말해서 저는 갖고 싶은 건 이거였거든요. 이거 너무너무 탐났는데 이거는 솔직히 저 섀도우가 너무 아직 안 쓴 게 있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이게 100개 한정이라니까 그래서 샀습니다. 네, 그러면 뭐 작은 거부터 보죠. 이거는 왕좌의게임 존 스노우 롱클로우입니다. 네. 섀도우 브러쉬고요. 아휴, 그쵸. 어머, 생각보다 무거워요. 네, 생각보다 무겁네요. 여기는 어반디케이 Game of Thrones이라고 써있고요. 이쪽에는 뭔가 정교한 듯 정교하지 않은 듯 손잡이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철로 돼 있어서 그런가 되게 무거워요. 그리고 브러쉬는 이렇게 생겨먹었습니다. 이거 말고 아리아의 니들도 팔았는데 저는 이것만 샀어요. 니들은 플랫 브러쉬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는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서 하나만 샀습니다. 이거 한 개에 34,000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주인공 브러쉬를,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보도록 합시다. 이렇게 책자처럼 되어 있습니다. 등에는 이렇게 가문들, 사진 가문들 문양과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뒤쪽에는 HBO, 그리고 한국에 출시한 만큼 이 사용기간이랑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열어보겠습니다. 여기 열리네요. 한쪽에는 상당히 크게 거울이 있습니다. <laughs> 거울 비치니까 지금 방에 뭐가 있는지 싹 다 보이네요. 네. 아, 일단은 크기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제 손바닥이 이 정도고요. 약간 손바닥 1.5배 정도입니다. 네. 상당히 큽니다. 두께도 꽤 있고요. 그래서 어디 <laughs> 뭐 모든 섀도우 팔레트가 거의 그렇겠지만 어디 가지고 다녀서 수조 화장용으로는 못 쓸 것 같습니다. 네. 1.5배 정도 됩니다. 그리고 한쪽에는 뭔가 써있는데요. 데너리스 타르가리엔의 대사입니다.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하나 있는데요. 이 손잡이를 열면 놀라지 마십시오. 짜잔. 짜잔. 바로 철왕좌가 나옵니다. 짜잔. 철왕좌가 나옵니다. 이거 되게 팝업북에서 본 것 같은 그런 건데요. 네. 그리고 아래에는 또 뭔가 대사가 써 있습니다. 이거는 티리온 라니스터가 한 말이네요. 네. 그러면 다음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이건 여는 게 아니거든요. 이거는 이렇게 빼는 겁니다. 그리고 쑥 빼낼 수도 있어요. 이 왕좌의게임 콜라보는 총 4가지 컨셉으로 출시했어요. 가장 위는 화이트워커고, 두 번째는 스타크 가문, 세 번째는 라니스터 가문, 네 번째는 타르가리엔 가문입니다. 그러면 가장 위에 있는 화이트워커부터 보도록 할게요. 이건 가문이 아니지만 어쨌든 시즌 8에서는 되게 중요하잖아요. 지금 네, 뭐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름들도 보면은 다 센스 있게 각 그 컨셉과 관련이 있는 것들이에요. 어반디케이답게 되게 펄 좋아하는 것 같고요. 네. 펄이 완전 그냥 자글자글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스타크가에는 가장 큰 거는 윈터펠이라고 나와 있고, Winter is here, Nymeria, Weirwood leaves the sight가 있습니다. 세 번째 라니스터는 좀 그래도 그나마 쓸 일이 많아 보이는 색깔들이 많습니다. 가장 큰 건 킹스랜딩이고 레드킵, 캐스틀리 락, 하우스 라니스터, 라니스터 레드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. 타르가리엔은 Bay of Dragons, Stormborn, House 타르가리엔, 도트라키, Bend the Knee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입니다. 이렇게 해서 총 20가지가 있는 그런 아이섀도우 팔레트입니다. 뒤쪽에는 뭐 그렇고요. 발색은 해보지 않겠습니다. 발색은 다른 유튜브 보세요. 저한테는 이 발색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이거 사용은 내년에 할지도 몰라요. 저는 그냥 이 철왕좌가 갖고 싶어서 산 거니까요. 저한테 가장 중요했던 건 이 철왕좌입니다. 네. 그래서 이거의 가격은 얼마였더라? 7만, 대충 7만 얼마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왕좌의게임 어반디케이 콜라보 왕좌의게임 콜라보 아이섀도우 팔레트와 그리고 존스노우 Long Glow 브러쉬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네, 다음번에도 또 괜찮은 물건들 가지고 한번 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끝!